전도서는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인생의 시간을 시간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곧 살아있는 시간, 그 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시간으로 우리에게 말해주면서 지혜를 일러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우리가 읽었던 말씀 앞에 모든 것은 기한이 있고 정한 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읽었던 이 말씀들 앞에 있는 어떤 때가 있는지를 14가지를 28개의 때로 나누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우리 다른 번역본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PPT 준비됐으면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어나갈 때 지금 이제 전도서 3장 2절에서 8절에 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운율을 맞추어서 한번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에 예를 들어서 태어날 때가 있고 하면 여러분들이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다면 수확할 때가 있다, 이렇게 운율을 맞추어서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하겠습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파괴할 때가 있고, 울어야 할 때가 있고, 탄식할 때가 있고, 사랑을 나눌 때가 있고, 껴안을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붙잡을 때가 있고, 찢을 때가 있고, 입을 다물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전쟁을 벌일 때가 있고. 여기 있는 시간들은 마치 저 말씀을 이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 아, 사랑할 때가 있구나. 이제는 미워할 때가 있구나. 그러면 아, 이제는 미워하는 시간이라서 미워하겠다. 그런 뜻이 아니라 다양한 시간의 나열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 전도서는 이 시간의 나열을 말을 해줄까요? 저는 세 가지로 간단히 그 말씀의 뜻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왜 시간에 대해서 저렇게 많이 우리를 구체적으로 이 시간의 많은 때를 얘기할까요? 그것은 첫째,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 말씀하는 게 있습니다. 첫째 대지를 먼저 읽어주시고 우리 관련 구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첫째 대지. 여러분 먼저 우리 위에 있는 한글로 된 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꽃을 피우세요.
저 책 제목도 있는데요. Bloom where God has planted you 해서 지금 내가 심겨진 그 자리에서 꽃을 피워라. 하나님이 나를 심은 그 자리에서 꽃을 피워라. 왜 그래야 할까요? 그것은 모든 때를 하나님이 다 의미 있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오늘 11절을 같이 읽도록 합시다. 11절입니다. 11절 성경책 보십시오. 자, 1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이 지으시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어떤 여건이 주어지고 더 나은 환경이 만들어지면 그때 한번 내가 해보겠다라고 하고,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는 언제나 이 일을 열심히 할 자리도 아니고 지금 내게 주신 그 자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라는 것을 자꾸 회피하고 그게 점점 나중에 이루어질 일로 미루는 습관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놓인 각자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여러 일들 속에서 원래 어떻든 제가 만든다고 만들어진 건 아니고 우리 노회의 시찰의 한 부분을 맡았습니다. 솔직히 이기적인 마음이 제게 있습니다. 목회도 바쁜데 왜 저걸 해야 될까? 아유 참, 목사님 어떤 부탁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었구나. 이렇게 하면서 지금 내게 주신 어떤 자리, 어떤 위치를 뭐라 할까요? 피하고 싶고 하기 싫고 그거 안 하면 안 되는가? 이런 말들과 마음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제가 받아들이는 과정에 어떤 생각이 작용을 했느냐면, 하나님은 내가 놓인, 지금 내가 그걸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어떤 순서와 어떤 관계 속에서 제게 주어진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심어놓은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지 않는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놓인 그 자리에 놓인 하나님의 뜻을, 그 뜻의 꽃을 피울 줄 알아야 합니다. 거기에 있는 뜻을 우리는 항상 어떤 버릇이 있느냐면, 이 모든 것은 오늘 내가 하지 알아도 될 것처럼 미루어 버리고 이건 하나님 주신 무엇이 아닌 것으로 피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가 놓인 그 지금의 이 자리, 이게 자이든 또는 타이든 어떤 환경이든 때로는 어떤 순서든 그 자리가 나를 심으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남선교회 여러분들의 교회와 또 남선교회 안에서 여러 직분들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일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아니 내가 해야 되는 책임감도 있고, 어떻게 주어졌던 간에 그 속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 자리에서 꽃을 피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북한산에 오래전에 가면서 참 인상 깊은 생각을 하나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저러 일로 생각이 복잡했고 마음도 복잡한 가운데 올라가는데, 여러분 수로가 있지 않습니까? 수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농로에 대는 수로가 있는데 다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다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서 이제 산을 올라가는 길이 그쪽도 통과해야 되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논두렁도 지나고 그 수렁이 이제 수로가 있는 쪽으로 쭉 갔는데, 아니 그 수로에 틈이 벌려지고 거기에 흙이 조금 있는 자리에 나무가지 하나가 쑥 나와 있었습니다. 나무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다가 거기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그 나무를 지켜봤습니다. 콘크리트 틈에, 그 벌려진 틈에 거기서 어떻게 씨앗인지 뿌리인지 들어가서 자라서 이렇게 가지를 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나무는 저 자리에 섰을 때 이런 말을 했을 거다. 여긴 내 자리가 아니야. 나는 더 좋은 자리에 가게 되면 그때 내가 싹을 틔우고 나 줄기를 내고 난 자랄 거야. 인간이라면 그 생각을 가질 텐데 그 나무는 두말 없이 그 틈에서 변명 없이 핑계대지 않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 깊이 다가왔습니다. 내가 있는, 내가 심겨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꽃을 피우려고 하는 저 나무의 생존, 살아내려고 하는 몸부림, 이 자체가 얼마나 귀하냐. 우리는, 아니 저는 그런 모든 일에 대하여 지금 놓인 자리를 못마땅히 여기는 부분들이 늘 있습니다. 이 자리가 아니고 저 자리, 이런 환경이 아니고 저 환경. 여러분, 이런 우리들의 마음을 가질 때 있을 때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때에 아름다운 그때에 맺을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내가 심겨진 그 자리에 그때가 하나님 앞에 꽃을 피워야 될 시점입니다. 우리는 이걸 미래로 미루거나 돌리거나 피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있는 그 자리에 꽃을 피워야 합니다. Bloom where God has planted you. 하나님, 날 심어진 그 자리에서 꽃을 피우게 하소서. 이런 믿음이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과 우리 교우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저는 하나님의 시간을 읽어 나갈 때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제가 결혼식 있을 때 그때 주례사에 이렇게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둘째 대지인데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우리에게 가장 귀한 금이 있다. 황금이 있고 소금이 있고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지금이다 라는 흔히 알고 있는 이야기들의 소재를 가져왔습니다. 황금이 귀한 건 다 압니다. 소금이 지금은 소금도 지금도 귀하지만 소금이라는 말에서 샐러리맨이라는 그 월급이라는 말이 나온, 옛날에는 돈의 단위가 소금이었습니다. 그런데 소금이 굉장히 귀한 거였고 지금 음식의 모든 부분은 소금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자, 황금도 귀하고 소금도 귀하지만 가장 귀한 것은 지금이다라는 흔히 아는 이야기를 새삼 다시 말씀 속에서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가? 여러분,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여러분, 지금이라는 이 시간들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시간은 이런 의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나오면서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네가 후손을 가질 것이다. 모든 열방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아갑니다. 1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10년 정도 됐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10년 정도 됐을 때 애굽 여인 하갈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지만 안 주시잖아. 그럼 어떻게 할까? 그래, 우리가 자녀를 만들면 되지. 그 내가 하갈을 통해서 가진 그 나는 아이도 곧 입양이고 나의 아이고 내가 기르니까 나의 아이가 아닌가. 여러 인간적인 생각을 해서 하갈을 통해서 이제 이스마엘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말씀합니다. 그건 내가 주는 이야기가 아니다. 약속의 씨앗을 기다리라. 또 기다리게 합니다. 여러분, 전체 몇 년 기다린지 아십니까? 24년을 기다리게 합니다. 그 24년 동안 아브라함은 언제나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했고 때로는 믿는 듯 했지만 믿지 않고 못 믿고, 때로는 그의 종을, 때로는 이스마엘을 대신 어떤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 가려고 했습니다. 결국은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면 도저히 불가능한 시간, 그게 뭡니까? 본인 100세, 아내 90세, 이제 더 이상 닿을 수 없는 모든 가능성이 떨어지는 시간, 바로 그때 시간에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한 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 시간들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왜 약속을 하시고는 그 약속을 25년이라는 시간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그 기간을 오직 기다림과 시간을 기다리는 시간으로 보내게 했을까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싶었던 것일까요?
하나님은 지금 그 시간들이 아브라함은 허송세월을 보내고 시간을 낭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24년, 그리고 아이를 낳을 때 1년을 더해서 25년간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왜 지금은 가장 우리 시간에게 가장 중요한 지금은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시고 아니 약속도 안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는가? 이게 아브라함이 보낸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지금이 뭘 만들어냈는지 아십니까? 그 지금, 아무 의미 없다라고 여겼던 그 지금이 결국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을 만들어냈냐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야, 정말 아브라함 믿음 좋다. 어떻게 100세에 얻은 아이를 십몇 년 기른 후에 모리아산에 올려서 번제로 드리라 하니까 드리는가? 아, 나는 그런 믿음 없어. 아브라함은 그런 믿음이 있구나. 나는 안 돼. 여러분, 성경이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인간도 아니야. 무조건 믿고 그를 번제로 드렸다. 그게 아니고요. 성경이 무슨 얘기하느냐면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하는 24년, 그가 허송세월이라고 생각했던 그 24년, 그가 늘 여겼던 의미 없다고 했던 오늘 오늘이라는 지금이 하나님 뭘 하셨느냐고요? 뭘 하셨느냐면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며 이 아이를 약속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보되 모래의 바다 알처럼 많아지든 말든 이 아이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 걸려있는 이 약속들인데 모리아산에 데리고 가서 올라갈 때 이삭이 묻죠. 아버지, 여기 불도 있고 칼도 있는데 그러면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꼭 준비했다는 걸 확신하고 갔을까요? 글쎄요. 이 시간들이 뭘 만들어냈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이라는 보석을 만들어낸 시간입니다. 지금 집에 이 문제가 해결되고 자녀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저것도 해결되고 지금은 아직 아니야. 지금은 아직 의미가 없어 라고 했던 이 시간들 속에 지금이 허비하는 듯 보였던 지금이 사실 하나님 편에서는 가장 귀한 믿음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믿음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24년에 지금 아무 의미 없다라고 여겼던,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들을 사용하여 믿음의 보석을 만들어내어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속에 놀라운 것 하나가, 우리는 말합니다. 지금은 별 의미 없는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무조건 기다리고 지금은 별 의미 없어 보입니까? 아니요. 바로 이 기다리고 의미 없어 보이는 이 시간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이 하나님의 일하는 이 시간에 가장 귀하고 놀라운 일은 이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선교회 우리 회원들과 우리 교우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말씀을 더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셋째 대지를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여러분, 시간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 뒤에 무엇이 나올지 이 시간이 가려놓은 커튼을 우리는 열어 제칠 수가 없고 시간이 돼야만 열려야만 볼 수 있는데 언제나 우리 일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는 게 무엇이냐면 이 감추어진 시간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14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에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일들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 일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11절에 도움말로 더 들으면 여러분 11절 한번 보십시오. 11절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여러분, 우리의 일들은 언제나 감추어져 있습니다.
언제 이게 끝날지, 언제 이 문제가 해결될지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야기가 이걸 보여줍니다. 요셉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형제들 가운데 유일하게 채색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건 아버지의 편애를 받았다는 것이고 자녀 교육에서 가장 안 좋은 것. 그러니까 요셉의 가족은, 곧 야곱의 가족은 오늘날 상담의 그 용어로 말하면 역기능적인 가정입니다. 건강함이 나올 수 없고 온갖 부정적인 것만 만들어내는 역기능적 가정이 그 가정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거기서 형들한테 받았던 대우들은 아버지한테 사랑을 받는데 그 일이 무슨 일로 나가느냐면 그 일이 결국 형들한테 시기를 삽니다. 이건 야곱이 잘못한 겁니다. 결국은 그 시기심을 야곱이 만들어냅니다. 나중에 요셉을 죽었다라고 하고 숫염소의 피를 발라서 옷을 들고 가죠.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들고 와서 아버지 요셉이 죽었습니다 하면서 짐승에게 물려 죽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 수양의 피에 적은 그 털을, 옷을 보여줍니다. 그걸 붙들고 야곱이 오열을 합니다. 그때 그 둘러서 있었던 요셉의 형들은 어떤 마음인지 아십니까? 아버지, 아버지는 요셉이 죽어서 울고 있죠. 우리는 매일 당신 앞에서 죽은 몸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투명 인간이었고 당신의 차별 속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아십니까? 당신은 요셉을 아껴서 이렇게 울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 이 가슴을 찢고 살았다고. 이게 그 차별받았던 형들의 분노입니다. 여기 무슨 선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런 가정에 무슨 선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팔려갔고 그 인생이 다 끝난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요셉의 얘기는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은 그 요셉이 애굽에 팔려감으로, 거기에 또 억울한 일을 당하여 감옥에 감으로, 그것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그건 한 사람을 성공시켰다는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한 인생에게 들어와서 무슨 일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요셉은 한동안, 오랜 시간 동안 왜 내가 형들한테 저런 대우를 받아야 되는지, 왜 웅덩이에 던져져야 되는지, 내가 왜 보디발의 그 집에 감옥에 갇혀야 되는지, 그는 인생의 뒷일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런 일로 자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창세기에서 그가 결국 형들을 만났을 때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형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려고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감추어진 일은 왜 일어났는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 모릅니다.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 일이 뭐 때문에 필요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당신의 선한 일을 갖고 이루기 위하여 야곱은 라반에게 보내고 요셉은 팔려가게 했던 이 삶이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을 모릅니다. 그러나 아는 게 하나 있습니다. 시편 1편이 그걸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시편 1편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몰라도, 지금 다 알지 못하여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시편에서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시편 23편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모릅니다. 우리는 지금 겪고 있는 일들의 최종적인 결말이 어떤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 하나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우리를 따라올 것입니다. 우리는 감추어진 미래를 파헤쳐 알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길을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나오는 것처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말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기 보이죠? 저기 불꽃이 보이죠? 예, 저기입니다. 저길 보고 가면 됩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감추어진 미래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 인생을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